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칠 일 오늘 펩트론 주가가 아, 참 흥미롭게 마감됐습니다. 일 점 일삼 퍼센트 오른 삼십일만 삼천 원. 근데 숫자만 보면 그냥 뭐 평범한 하루 같은데 속을 들여다보면 이게 좀 이상하죠?
네, 맞아요.
외국인이랑 기관이 합쳐서 이만 주 가까이 팔았는데 주가는 올랐단 말이에요?
그렇죠. 표면적으로는 완전 모순된 신호죠.
보통 이러면 주가가 빠지는 게 정상이잖아요?
맞습니다. 하지만 오늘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깊게 들여다보니까 이 모순이야말로 지금 펩트론을 둘러싼 거대한 힘겨루기를 보여주는 음, 단서가 되더군요. 오늘은 이 숫자 뒤에 숨겨진 이야기, 특히 바이오 섹터 전문 애널리스트의 시각에서 오늘 주가를 움직인 진짜 핵심 요인이 뭔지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 분석의 핵심 질문은 바로 이거 같습니다. 최근 펩트론이 단행한 아이알 조직 개편, 특히 거물급 인사인 박주영 상무의 영입이 과연 시장이 목 빠지게 기다리는 그 일라이 릴리와의 본계약을 위한 마지막 퍼즐 조각일까요?
바로 그 지점들을 짚어볼 겁니다.
아니면 이 모든 기대감 뒤에 우리가 놓치고 있는 다른 위험은 없을까요?
오늘 분석은 크게 세 가지 축으로 진행될 텐데요. 첫째, 회사 내부에서 터져나온 강력한 신호, 바로 아이알 조직 강화의 진짜 의미입니다. 둘째는 시장의 심리를 흔드는 가장 큰 변수죠. 일라이 릴리와의 계약 가능성. 그리고 최근 모두를 놀라게 한 에이비엘 바이오 딜이 던지는 메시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가장 근본적인 질문, 펩트론의 심장인 스마트 데포 기술에 대한 시장의 극단적으로 엇갈리는 평가. 이 세 가지를 이렇게 딱 연결해서 보면 오늘 그 일 점 일삼 퍼센트 상승이 결코 음, 가볍지 않다는 걸 알게 되실 겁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단서부터 한번 따라가 보죠. 펩트론 내부의 움직임. 사 년 만에 전문 아이알 임원을, 그것도 시티은행, 삼성증권, 케이비증권 같은 쟁쟁한 금융사를 거친 베테랑을 영입했어요. 박주영 상무. 이 인물 영입이 대체 왜 그렇게 중요한 건가요?
아, 그게요.
그냥 뭐 홍보 담당자 한 명 더 뽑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절대 아니죠. 그건 아이알을 너무 뭐랄까 좁게 보는 시각입니다. 특히 지금 같은 시점에서는요. 박주영 상무 이력을 보면 뉴욕 주립대, 미시간대 엠비에이를 거쳐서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국제 영업을 담당해온 분이거든요.
아,
이 말은 단순히 보도자료 배포하고 기자들 상대하는 수준을 훨씬 뛰어넘는다는 뜻이에요.
월가나 여의도의 큰손들, 그러니까 글로벌 기관 투자자들이랑 직접 소통하고 그들의 언어로 기업 가치를 설득할 수 있는 인물이다. 이런 의미군요.
정확합니다. 특히 지금 시점이 정말 절묘하죠. 일라이 릴리와의 기술평가 마감일이 십이월 칠일, 정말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네, 얼마 안 남았죠.
이제 곧 결과가 나올 텐데 그 결과가 초대박 계약일 수도 있고 어쩌면 실망스러운 지연 소식일 수도 있잖아요.
어느 쪽이든 주가는 엄청나게 요동칠 겁니다.
아, 그러니까 주가가 폭등하던 폭락하던 그 변동성을 관리하고 시장의 충격을 최소화하거나 아니면 반대로 호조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커뮤니케이션 전문가가 딱 필요한 타이밍이다.
네.
와, 이거 거의 월드컵 결승전을 앞두고 최고의 수비 코치를 영입한 느낌인데요?
아주 적절한 비유입니다. 여기서 한 걸음만 더 나아가면 더 흥미로운 사실이 보여요. 최근 펩트론이 자동 주사기, 즉 autoinjector 도입을 논의 중이라는 보도가 있었죠.
네, 봤습니다.
Autoinjector는 연구실에서 쓰는 물건이 아닙니다. 약을 대량 생산해서 시장에 팔 때, 즉 상업화 단계에서 쓰는 도구거든요.
상업화와 단계요? 아, 그렇군요. 아이알 조직 강화는 발표를 대비하는 것이고 auto injector 논의는 판매를 대비하는 것이다. 이 두 가지를 합치니까 펩트론이 기술평가 이후의 청사진을 아주 구체적으로 그리고 있다. 이런 강력한 내부 신호를 읽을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내부적으로는 이미 결승선 너머를 보고 움직이기 시작했다. 이런 해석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물론 이게 뭐 백 퍼센트 긍정적인 계약을 보장하는 건 아니지만 회사가 얼마나 진지하게 다음 단계를 준비하는지는 명확하게 보여주는 거죠.
내부의 자신감은 잘 알겠습니다. 하지만 시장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잖아요. 자, 이제 두 번째 포인트로 넘어가 보죠. 시장의 기대와 불안이 교차하는 일라이 릴리 변수. 최근 시장 분위기를 확 뒤흔든 사건이 있었죠. 바로 에이비엘 바이오 딜입니다.
네, 맞아요.
일라이릴리가 에이비엘 바이오에 삼조 팔천억 원 규모 기술 이전을 하고 이십이억 원 지분 투자까지 하면서 시장에서는 어? 릴리가 에이비엘이랑 계약했네. 그럼 펩트론은 끝난 거 아니야? 이런 공포감이 확 퍼졌었거든요.
네, 그 소식이 터졌을 때 펩트론 주주분들 심장이 아마 철렁했을 겁니다. 실제로 그런 우려가 주가에 반영되기도 했고요. 하지만 이건 기술 플랫폼의 성격을 오해한 데서 오는 공포입니다. 두 회사는 완전히 다른 무기를 가진 플레이어래요.
저도 그 점이 궁금했습니다. 에이비엘 바이오 기술은 뇌혈관 장벽 비비비를 통과시키는 일종의 뇌로 가는 특급 열쇠 같은 기술이고요.
그렇죠.
펩트론의 스마트 데포는 약효를 아주 길게 늘려주는 슬로우 릴리즈 기술이잖아요. 완전히 다른 영역 아닌가요?
바로 그겁니다. 하나는 약물을 특정 목적지, 뇌로 배송하는 택배 시스템이고요. 다른 하나는 약물이 몸속에서 오래 머물게 하는 보온병 같은 기술이죠. 릴리 입장에서는 이 두 기술이 경쟁 관계가 아니라 오히려 상호 보완적일 수 있습니다.
아, 상호 보완적이요?
네. 뇌에 약물을 보내야 하는데 그걸 또 오래 머물게 해야 한다면 두 기술이 다 필요할 수도 있는 거죠.
그렇다면 에이비엘 바이오 딜을 오히려 펩트론에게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할 수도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하지만 릴리가 쓸 수 있는 돈과 관심이 에이비엘 바이오 쪽으로 분산된 건 사실이잖아요. 이건 너무 긍정적인 해석 아닐까요?
물론 그런 측면도 있습니다. 하지만 더 큰 그림을 봐야 합니다.
이 딜이 시장에 던진 가장 강력한 메시지는 일라이 릴리가 한국 바이오 기술에 정말 진심이다라는 겁니다.
아, 진심이다.
그리고 원하는 기술을 확보하기 위해서 조단위 돈을 쓰는데 전혀 망설임이 없다는 걸 보여줬죠. 이건 펩트론 같은 한국 바이오텍들의 몸값 자체를 올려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릴리가 한국이라는 맛집에 푹 빠졌다는 걸 증명한 셈이니까 다른 메뉴, 즉 펩트론에도 관심을 가질 가능성이 더 커졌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릴리 역시 시간이 많지 않다는 겁니다. 비만 치료제 시장은 그야말로 전쟁터거든요. 경쟁사인 노보노디스크를 따돌리고 시장을 선점하려면 혁신적인 기술을 누구보다 빨리 확보해야 해요.
아,
에이비엘 바이오 딜은 릴리의 조급함과 공격성을 동시에 보여준 사건입니다. 펩트론 입장에서는 협상력이 오히려 더 강해졌다고 볼 수도 있는 대목이죠.
알겠습니다. 에이비엘 바이오들이 단기적인 불안 요소였지만 장기적으로는 펩트론의 가치를 오히려 부각시키는 역설적인 효과를 낳았다. 이런 분석이네요. 자, 그런데 이 모든 기대감의 근간에는 결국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펩트론의 기술력 그 자체죠. 세 번째 포인트, 기술력에 대한 갑론을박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펩트론의 가치는 스마트 데포라는 약효 지속성 플랫폼 기술, 이거 하나에 달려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맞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맞아야 하는 비만 치료제를 한 달, 길게는 세 달에 한 번만 맞아도 되게 만들 수 있다는 그 꿈의 기술. 이게 사십삼조 원 비만 치료제 시장의 판도를 바꿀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지금의 주가를 만든 겁니다.
하지만 저희가 검토한 자료 중에는 이 기술의 근간을 흔드는 아주 날카로운 비판도 있었습니다. 특히 싱크딥티비라는 채널의 분석이 굉장히 구체적이고 논리적이어서 인상 깊었는데요. 첫 번째 비판이 균일성 문제였죠. Span value라는 개념이 나오던데요.
네, 그게 아주 핵심적인 지적입니다. Span value라는 게 있는데 쉽게 말해서 약물 입자들이 얼마나 똑같은 크기로 만들어졌냐를 나타내는 쌍둥이 지수 같은 거예요. 이 수치가 영에 가까울수록 모든 입자가 쌍둥이처럼 똑같아서 약물이 우리가 예측한 대로 아주 일정하게 녹아 나오거든요.
네.
그런데 펩트론의 특허 자료에 나온 span value가 일 점 사팔입니다.
일 점 사팔이요. 그게 어느 정도 수준인가요?
보통 이 수치가 일만 넘어가도 입자 크기가 제각각, 즉 불규칙하다고 봅니다. 경쟁사로 꼽히는 인벤티지랩 같은 경우는 이 수치가 영 점 사 이하라고 알려져 있거든요.
와, 차이가 크네요.
이건 마치 매끈한 벽을 쌓아야 하는데 어떤 건 벽돌, 어떤 건 자갈을 섞어서 쓰는 것과 비슷합니다. 약효가 일정하게 유지되지 않고 갑자기 확 튀어오르거나 뚝 떨어질 수 있다는 불안감이 생기는 지점이죠. 약물 방출의 정밀성에 대한 근본적인 의문을 제기하는 겁니다.
약효가 롤러코스터를 탈 수도 있다 이 말이군요. 굉장히 신박한 문제인데요. 두 번째 비판은 기술의 독창성에 대한 문제 제기였죠.
맞습니다.
펩트론 기술의 핵심 중 하나인 초음파 분무 방식이 사실은 특허가 만료된 이미 널리 알려진 기술이라는 주장입니다. 물론 펩트론이 그 기술을 개량해서 자신들만의 노하우를 쌓았겠지만 이게 과연 조단위 가치를 인정받을 만큼 독보적인 기술이냐, 여기에 대해서는 물음표가 붙는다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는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공개된 데이터 자체에 대한 신뢰도 의혹이었어요.
네, 펩트론이 공개한 쥐 실험 데이터가 사실은 한 달에 한 번 주사한 게 아니라 한 달에 두 번 주사한 결과일 수 있다는 의혹입니다.
두 번이요?
네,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펩트론이 내세우는 일개놀 지속형이라는 가장 큰 장점의 근간이 흔들리게 됩니다.
이 세 가지 비판을 종합하면 결국 하나의 결론으로 향하는 것 같습니다. 일라이 릴리와의 계약이 우리가 기대하는 기술 licensing이 아니라 그냥 생산 위탁 계약, 즉 씨디엠오일 수도 있다는 가능성.
바로 그 지점입니다. 기술 licensing과 씨디엠오는 기업 가치 평가에서 하늘과 땅 차이죠. 우리 레시피를 수십억에 사겠소 와 우리 레시피 줄 테니 요리만 좀 대신해줘의 차이니까요.
아.
후자가 되면 펩트론의 가치는 지금 시장이 기대하는 것보다 훨씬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날카로운 비판적 시각이 시장의 한 축이 분명히 존재하고 있다는 걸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내부적으로는 십이월 칠일이라는 디데이를 앞두고 글로벌 금융 전문가를 영입하면서 시장과의 소통을 위한 만반의 준비를 하는 자신감 넘치는 모습이 보이고요.
외부적으로는 에이비엘바이오라는 강력한 경쟁자가 나타난 줄 알았는데 오히려 그 덕분에 한국 바이오 시장 전체에 대한 빅파마의 뜨거운 관심이 증명되면서 판이 더 커진 상황이고요.
하지만 이 모든 기대감의 심장부인 스마트 데포라는 기술 자체에 대해서는 시장을 뒤흔들 게임 체인저가 될 거라는 열띤 기대와 그 근본부터 의심하는 아주 차갑고 날카로운 비판이 정면으로 충돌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의 일 점 일삼 퍼센트 상승은 바로 이 거대한 기대와 의심의 힘겨루기 속에서 기대 쪽으로 미세하게 기운 결과라고 볼 수 있겠죠. 이제 모든 시선은 십이월 칠일로 향하고 있습니다. 펩트론의 이번 아이알 조직 개편이 과연 조단위 본계약 체결이라는 화려한 예고편이었을까요?
아니면 기술력에 대한 시장의 의구심이 현실화되면서 예상과 다른 결과, 즉 계약이 지연되거나 계약 내용이 기대에 못 미치는 결과가 나올까요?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이 모든 정보를 바탕으로 생각해 보실 질문을 하나 던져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나올 공시는 펩트론을 대체 불가능한 플랫폼 기술 기업으로 세상에 확증시켜 줄까요? 아니면 그저 뛰어난 기술을 가진 생산 파트너 중 하나로 정의내리게 할까요? 그 결과에 따라 펩트론 주가의 미래는 완전히 다른 길을 걷게 될 겁니다.